이건 진짜 신뢰도 100%지. 국내 여행 계획한다면 이 앱부터 깔아봐.
첫 번째, 국내 여행에 필요한 정보가 모두 담긴 대한민국 구석구석은 성향별, 테마별 여행지 추천은 물론 원하는 지역의 맛집이나 축제 정보까지 모두 확인할 수도 있어. 게다가 여행 상품을 바로 예약할 수 있기까지.
이런 올인원 여행 앱 본 적 있어?
두 번째, 듣는 만큼 보인다. 관광지의 흥미로운 스토리텔링 콘텐츠와 역사, 문화 이야기를 들려주는 오디는 요즘 핫한 관광지 관련 이야기도 제공하고 와이파이 환경에서 미리 다운 가능해서 여행지에서 데이터를 아낄 수도 있지.
소리로도 즐기는 여행 알차지 않아?
세 번째, 걷기와 자전거길 중심으로 코스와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두루누비는 거리, 시간, 난이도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준비물, 후기, 쉼터 안내 등 실용적인 정보들이 되게 많아. 여행 갈 틈 없는 사람들도 주변 둘레길 찾기를 통해 근교 걷기 여행이라도 계획해보는 건 어때? 안전한 트레킹을 위해
기억해야 할 주의사항도 알려줄게. 우리 모두 안전하게 여행하자고.
모두